네, 시작합니다.
그건 진짜 쉽지.
네.
맞나? 이거.
아, 껴.
이거. 아, 이거 껴라고?
껴.
껴라고? 껴? 요거.
좋아요.
이거 맞아, 이거 맞아. 요거.
요거.
어!
네, 엎드리세요. <laughs> 주저하지 마세요.
뭔데?
고릴라인가요?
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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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지렁이 아닙니다.
뱀 아니고요. 거북이 아닙니다.
아니요, 약간 비슷한 쪽으로 하고 있어요.
지네는 뭐죠, 지네? 자라 아니고요.
오,
달팽이! 달팽이!
쉽죠?
쉬운데 어렵다.
할 수 있어요, 할 수 있어요. 뛰면 안 되고.
뛰면 안 된다고요?
<laughs> 점프하면 안 되고.
아, 뭐가 나온다. 뛰면은 뭐가 나오는데.
조금 더, 조금 더, 조금 더.
네, 다섯 글자라고 힌트를 줬습니다.
뭘 마셔요, 마셔요. 깨끗해. 뭐야, 뭐야. 뭐야.
다섯 글자인데 갑자기 갑자기 샤랄랄라가 됐어요.
다 나왔어요. 이건 스피드, 스피드. 모르겠다는데요.
비슷해요, 비슷해요.
산소.
공기청정기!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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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옷이 되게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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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좋아.
오, 정확해. 뭐야, 저거 뭐야. 맞아, 맞아. 와, 진짜 정확해.
아니야, 아니야.
아, 진짜.
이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, ATM이었습니다. 와, 이거 진짜.
경남FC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